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부동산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월세 신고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글쎄, 나라에서 우리가 주택을 전세나 월세 계약을 하면 신고하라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우리가 주거용으로 쓰는 모든 주택은 해당이 되는데요. 그래서 주거용 오피스텔도 신고 대상이 돼요. 2021년 6월 1일 이후에, 작년 6월 1일 이후에 신규로 계약하는 임대차나 갱신되는 임대차에 모두 해당이 되는데요. 어떤 임대차에 해당이 되냐 하면 보증금 6천만 원 초과하는 거하고 또는 월세 30만 원 초과하는 주택임대차에 대해서 해당이 되는데요. 그럼 신고는 언제까지 해야 되냐라고 하면 계약 후 30일 이내에 하셔야 되는데요. 간혹 계약서 쓰기 전에 가계약금이라고 하죠. 계약금 일부 금액이 건너갈 때는 그 건너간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신고 의무가 있어요. 그럼 누가 신고해야 되냐? 원칙은 임대인과 임차인 공동으로 신고를 하는 게 원칙이고요. 이 중에 두 분 중에 한 분이 신고를 하시면 다른 분도 신고한 걸로 보니까 두 분 중에 한 분만 하셔도 되겠어요. 그럼 어디에 신고를 해야 될까요? 가끔 임대인 주소지에 해도 되냐고 집주인들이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집주인 주소지에 하시는 게 아니고요. 그 임차한 주택의 소재지 주민센터에 가서 신고를 하시거나 온라인으로 하실 때는 부동산 거래관리 시스템에 가셔서 하시면 되는데요. 전 지역이 다 포함이 되는 건 아니고요. 시골에 있는 것들은 포함이 안 되는데 도 지역의 시 지역까지는 다 포함이 되고요. 경기도는 군 지역까지도 다 포함이 되니까 잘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때 신고를 안 하거나 혹시 거짓으로 신고하거나 허위로 신고하게 되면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해야겠죠. 지금은 계도기간이라 실제로 과태료를 내거나 그렇지는 않는데요. 이번 5월 31일 이후에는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날짜를 잘 체크하셔서 불이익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겠어요. 오늘은 전,월세 신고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 눌러주세요. 더욱 성장하는 함께하는 부동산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